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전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민아 경장입니다. 먼저 올해 달라지는 경찰 관련 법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경찰 제복과 장비에 관련된 법률 제정 소식입니다. 경찰 제복이나 장구를 사용한 범죄는 경찰에 대한 공공의 신뢰에 심각한 폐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이를 처벌할 법률이 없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 제복 및 경찰 장비의 규제에 관한 법률이 제정됐습니다. 경찰 제복과 장비를 착용하거나 이를 사용 또는 휴대했을 경우 6개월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경찰 제복이나 장비를 임의로 제조하거나 판매하는 경우에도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장성경찰이 결혼을 빙자한 상습 사기범을 붙잡았습니다. 장성경찰은 지난 18일 농촌 총각들을 대상으로 결혼하자고 속여 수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40살 여성 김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김 씨는 2년 전부터 이듬해까지 스마트폰 채팅으로 알게 된 34살 A씨 등 남성 4명에게 접근해 결혼을 약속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들의 병원비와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하다며 남성들에게 모두 9천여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김 씨는 다른 사람의 신분증을 도용한 뒤 이를 이용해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와 휴대전화 가입서를 작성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농촌 총각들의 순수함을 이용한 사기 행각에 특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결혼을 빙자해서 농촌 총각들로부터 거액을 받아 챙긴 혐의로 40대 여성을 구속하였습니다. 피의자는 스마트폰 채팅으로 농촌 총각들을 결혼하자고 접근하여 가족의 병원비 명목으로 돈을 뜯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장성경찰은 농촌 총각들이 많은 전남의 특성상 이런 피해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고 범인을 잡는 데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전남경찰이 오는 3월에 치러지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특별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오는 3월 11일 처음으로 실시됩니다. 전남경찰은 첫 동시선거인 만큼 돈선거 등 각종 불법 행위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청과 각 경찰서별로 수사와 형사 정보 등 합동으로 수사 전담반을 편성하고 첩보 수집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설 명절을 빙자한 선물과 금품 살포 행위, 허위사실 유포 등 흑색 선전과 브로커와 사조직 운영 등 불법 선거운동에 대해 중점 단속할 계획입니다. 조합장 선거사범 신고자에 대해서는 최대 1억 원까지 신고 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신고자에 대해 철저한 비밀 보장을 약속드리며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고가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만듭니다. 이상으로 JPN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